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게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웃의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 그 밖에 어떤 소유도 탐내지 말라. 이때 우레와 번개가 치고 나팔 소리가 울리며 산에는 연기가 가득했습니다. 백성은 그 광경을 보고 두려워 떨며 멀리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게 하십시오. 우리가 죽을까 두렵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임하신 것은 너희를 시험하시고 너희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죄 짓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백성은 멀리 서 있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어두운 구름 속으로 가까이 나아갔습니다.